이번 시간에는 엑셀 VBA 업무 자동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VBA는 마이크로소프트에 내장되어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말을 하는데요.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메뉴를 열어주셔야 됩니다. 파일에서 옵션, 리본 사용자 지정, 개발 도구를 체크해서 메뉴를 먼저 활성화하신 다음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매크로를 직접 만들어서 써야 됐기 때문에 좀 전문적으로 잘 활용하실 수 있는 분들만 사용이 가능했는데요. 이제는 챗GPT가 이 코드를 다 작성해 주기 때문에 챗GPT에게 코드를 요청을 해서 업무를 자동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챗GPT가 어떤 데이터를 분석하거나 이런 것들을 잘 하기 때문에 저희는 공공 데이터를 활용한 데이터 분석이나 이런 것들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정부에서도 이런 공공 데이터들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활용을 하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어떤 서비스를 분석을 하고 개선하는 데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 포털 사이트들에서 많이 제공을 하고 있지만 여기에서는 공공데이터 포털과 통합 데이터 지도 이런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아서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챗GPT한테 이 어떤 VBA와 관련된 요청을 하기 전에 엑셀에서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를 생성하도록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데이터들도 챗GPT가 잘 생성을 해주게 되는데요. 저는 직원 명단을 한번 생성해라고 요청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름과 소속, 직위 이런 것들을 요청을 했고 엑셀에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도 순서에 의해서 잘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카피를 하신 다음에 엑셀에 붙여 넣기만 하시면 되는데요. 엑셀로 가셔서 컨트롤 V 하셔서 카피한 내용을 붙여 넣으시면 들어가기는 하지만 셀에 입력이 안 되기 때문에 설정을 조금 하셔야 됩니다. 옵션을 하나 선택을 하신 다음에 다음을 누르시고 마침을 누르시면 각 셀에 맞게 내용이 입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셀에 맞게 내용이 입력됐으면 이제 내용을 조금 수정해 보는 것들을 해볼 텐데요. 저는 이 주민등록번호를 비식별화하는 것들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act as를 해서 챗GPT가 엑셀 코드를 생성할 수 있도록 좀 역할을 부여를 하고요. 제 버전에 맞는 2016에 맞춰서 해달라고 이렇게 프롬프트를 입력을 했습니다. 자, F열에 주민번호가 있고 이걸 비식별화하는 함수를 알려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챗GPT에게 모르는 어떤 함수들 이런 것들을 요청을 했을 때 잘 생성을 해주는데요. 지금 보여준 코드가 조금 복잡해 보여서 저는 다시 답변을 요청하겠습니다. Regenerator를 누르시면 새로운 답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 생성해준 코드는 조금 비교적 쉽게 한 줄로 되어 있어서 저는 이 코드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카피 코드를 눌러서 코드를 복사해서 엑셀에서 컨트롤 V 하고 누르시면 함수가 적용이 돼서 바로 주민번호가 비식별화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모든 업무들을 챗GPT에게 요청을 한 다음에 엑셀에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 내용 말고도 다양하게 활용을 이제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VBA 코드를 요청을 해볼 건데요. 데이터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하고 어떤 것을 할 것인지 업무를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복사해서 붙여 넣기만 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코드를 작성을 해주고 이 코드를 우리가 알 필요는 없습니다. 코드는 챗GPT가 잘 짜줄 거고요. 이거를 카피해서 붙여 넣기만 하시면 됩니다. 개발 도구가 설정이 되어 있으면 이렇게 매크로 창을 여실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연 다음에 코드를 컨트롤 V 해서 이렇게 붙여 넣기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플레이 버튼을 실행을 하시면 오른쪽에 재직 기간을 계산한 것을 결과를 출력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재직증명서의 내용을 자동으로 이렇게 입력하게끔 자동화하는 부분을 요청을 해볼 텐데요. 엑셀 직업 명단 시트에 대한 정보를 먼저 알려주고 그 다음에 내가 무엇을 하고 싶은지 입력을 하게 해야 되겠죠. 이름, 주민번호, 소속, 직위를 입력을 하는 VBA 코드를 알려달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코드를 이렇게 잘 또 생성을 해주고요. 마찬가지로 컨트롤 C 카피만 해주신 다음에 매크로 코드를 컨트롤 V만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엑셀로 가셔서 다시 코드를 붙여 넣어 보겠습니다. 개발 도구에서 비주얼 코드를 열어주시고 여기에다가 새로 모듈을 여신 다음에 컨트롤 V를 하시고 붙여 넣으시면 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사항은 이렇게 에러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에러가 발생할 때는 코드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어디에서 에러가 발생했는지 나오기 때문에 빨간색으로 된 부분들은 그냥 삭제를 해주시면 되고요. 위에도 에러가 있었기 때문에 삭제를 같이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해봅니다. 실행을 했을 때 또 에러가 나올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도 어디에서 에러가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대부분 발생하는 게 시트명이 일치 않았을 때 에러가 발생을 합니다. 빈칸이 하나 띄어져 있었죠. 그래서 빈칸을 삭제해주고 파일명을, 시트명을 일치시키면 이렇게 자동으로 입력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김철수라는 직원과 주민번호 등록이 이렇게 입력이 됐는데요. 앞에 데이터를 보면 이렇게 실존하는 데이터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챗GPT에게 어떤 문서에 관련된 VBA 코드를 요청해서 활용을 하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데이터를 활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공데이터 사이트에서 매출 현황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아볼 텐데요. 매출 현황이라고 검색을 하면 다양한 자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를 다운로드 받아보겠습니다.
다운로드 하면 이제 다양한 형태가 있지만 그 중에서 저는 엑셀 형태의 파일을 제공하는 것을 다운로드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도별, 월별 데이터들이 각 시트의 셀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저는 이 셀의 각자의 열에 데이터를 계산해서 연매출을 확인을 하고 가장 높은 매출을 올린 카테고리를 작성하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뭐가 있는지 먼저 설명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내가 요청할 것들을 입력을 합니다. 전체적으로 그냥 설명해도 되지만 순서를 정해서 1번 무엇을 한다, 2번은 무엇을 한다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 좀 더 잘 실행이 됩니다. 자, VBA 코드를 이렇게 또 잘 생성을 해주고요. 네, 코드를 이제 카피해서 붙여 넣기만 하시면 됩니다. 코드 카피를 하시고요. 다시 엑셀로 가셔서 붙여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같은 방식이기 때문에 코드를 요청하시고 붙여넣고 이것만 하시면 모든 업무를 거의 다 하실 수가 있고요. 이번에도 모듈에서 컨트롤 V에서 코드를 붙여넣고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에러가 나죠. 네, 에러가 좀 자주 발생을 하지만 거의 대부분 파일명이 맞지 않아서입니다. 그래서 시트 이름을 복사를 해서 여기에 붙여 넣어서 시트명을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플레이를 하면 지금 결과가 이제 이미 입력이 되었죠. 그래서 연 매출을 계산을 했고 가장 높은 매출을 낸 것이 이제 카테고리 중에서 화장품이라는 것을 출력을 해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굉장히 복잡하고 내가 코드를 만들 줄 모르면 하기 어려웠던 것들을 챗GPT가 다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 엑셀과 관련된 업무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를 분석을 하거나 이 데이터를 가지고 어떤 인사이트를 도출을 할 때 공공 데이터를 활용한 방법을 이용을 하시면 굉장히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업무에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번에는 어떤 품목에 대해서 내가 그 정보를 입력을 하면 자동으로 그 데이터를 찾아서 결과를 보여주는 것을 해볼 텐데요. 제가 여기에 기자재명을 입력을 하면 수수료와 추가 수수료를 찾아서 결과를 출력해주는 것을 한번 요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나의 예시이지만 다양한 방법으로 응용해 보시면 되고요. 먼저 데이터 설명을 하시면 되겠죠. 어디 어디에 어떤 데이터가 있다. 엑셀을 읽지 못하기 때문에 데이터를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내가 어디 어디에 무엇을 출력받고 싶다라는 요구사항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VBA 코드를 만들어 주겠죠. 코드를 카피하셔서 붙여 넣기만 하시면 됩니다. 방법은 계속 같기 때문에 내 업무에 자동화하고 싶은 부분 또는 내가 하기 어려운 부분들을 챗GPT에게 VBA 코드로 요청하시면 됩니다.
자, 기자재명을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여기 있는 내용 중에서 하나를 입력을 해서 가스 농도계에 대한 수수료를 체크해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미 코드를 넣어놨기 때문에 실행을 하면 지금 1회 수수료와 추가 수수료를 찾아서 자동으로 입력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이 예시를 들었지만 내 업무에 맞는 문서 자동화를 하고 싶은 부분을 템플릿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엑셀 VBA 업무 자동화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VBA는 업무를 단축시켜 줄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한 도구이기 때문에 많이 사용해 보시고 칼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